누나가
응?
어머님 만나셨대?
아직 안 만났어. 어제 이거 선물 챙겨주셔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아직 안 만나셔가지고.
어머니 아버님 뵙고 제가 드렸어야 하는데 이거 혹시 어머님.
네네. 제가 잘 전달하겠습니다.
네, 어머님이랑 이거 아버님 전해주시면 꼭 인사 드리러 가겠다고 전해주세요.
네네.
<laughs> 네. <laughs> 누나가 어머님 만나셨대?
아직 안 만났어.
아, 진짜?
궁금하죠. 선물 드렸을 때 어떤 반응이었을지.
전화 한통 해보자.
응. 해보자. <laughs> 그럼 한번 해보자, 우리 엄마랑. 그럼 한번 해보자, 우리 엄마랑.
어?
어떻게?
아니야.
긴장 엄청 했어.
어떡해.
아, 겁나네. 겁이 난다 해야 되나?
받은 엄마?
다 하셨는데?
엄마?
여보세요?
들려? <laughs> 들려? <laughs> 엄마 이렇게 좀 멀리.
어제 애썼어.
아유, 아니야. 엄마가 알려준 대로 그냥 난 다 해가지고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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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엄마, 정민이랑 통화해볼래요?
그래, 그래.
바꿔줄게. 바꿔줄게.
어우, 떨려, 어우, 떨려.
와.
얼굴 빨개졌어. 얼굴 귀까지 빨개졌어.
귀까지 빨개졌어, 진짜.
바꿔줄게. <laughs> 잘 안 보이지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어머니.
정민 씨 반가워요.
아, 찾아뵀어야 되는데.
반가워요.
전화로 이렇게 먼저 인사드리네요. 안녕하세요.
예. 잘 지냈죠?
예, 예. 예영이랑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어머님 식사했어요?
예, 나 이제 밥 먹고.
예.
예, 그랬어요.
편하게 말해.
긴장했어.
저기.
예.
그 서로 알아가는 소중한 둘의 만남을 통해서 응원하고 정민 씨 축복해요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진짜.
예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고.
예.
잘 지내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.
어머, 딸이 좋아하는 거 알고.
진짜 예쁘게 말씀하시네.
예영 씨 집안 분위기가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